안녕하세요. 차트 실험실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는데요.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로봇주 중 하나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월봉 기준이라고 되어 있죠. 자, 시간이 필요한 종목이라 중간 점검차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표시된 음봉에서 세력이 나갔거나 개미가 털렸다고 생각해서 일단 기준선을 그었고요. 자, 모든 경우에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자, 이렇게 초록선 아래에서 가격이 시작하여 초록선을 뚫고 올라가면 일단 매도하는 것이 좋은 매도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종종 언급했었는데 공교롭게도 내려오고 있는 상태였죠. 손익비에 대한 것도 적어놓고 있었고, 자, 지금 여기 보면 구간이 크기 때문에 어, 손실이 자, 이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리스크를 관리할지 생각해 보라고도 적혀 있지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를 보면 포스팅한 이후에 어, 현재 바닥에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온 상태고요. 자, 월봉 기준은 시간 프레임이 기니까 자, 일봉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여기 쌍바닥을 만들고 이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기준선 상단선을 터치할 때 도전하려는 사람도 있었을 텐데요. 참 많이 아쉬울 것 같아요. 제가 이 음봉을 보고 기준선을 그었다고 했었는데요. 기준선을 이렇게 터치하지 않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기준선을 이렇게 그어야 하는 게 아닌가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일단 보수적인 손익비 목표가는 사 대 일인데요. 사 대 일까지는 올라가는지 틈틈이 살펴볼 거고, 현재 연구하고 있는 오 대 일 손익비까지인 한 대략 칠십만 원까지도 도달할지 최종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정도로 중간 점검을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끝!